안녕하세요. 종종편입의 김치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지금 처음 나와 있는데요. 제가 처음 나와 있는 이유는 오늘 오전에 가천대학교가 올 시즌 처음 편입학 모집 요강을 완벽한 상태로 공개를 했습니다. 가천대학교 모집 요강이 뭐 다른 것보다는 이제 가천대학교가 나오기 시작하면 뭐 조만간 뭐 단국대학교, 그 다음에 숙명여자대학교, 그리고 뭐 국민대, 여기가 이제 이 학교들이 순서대로 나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이제 다음 주가 지나고 나면 거의 당장 다음 주죠. 여기 날짜상으로는 다음 주 목요일부터 원서 접수를 진행하기 때문에 다음 주 목요일부터 원서 접수 진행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본격적인 편입학 시즌에 들어갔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번 토요일 날 김영편입에서 진행한 배치고사 뭐 다 보셨겠죠. 저 점수 보시고 이제 남아있는 기간 동안 내가 어느 학교 어느 과를 쓸지에 대해서 이 모집 요강을 보고 정확하게 본인이 인지를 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원서를 쓰셔야 되는데요. 가천대학교를 지금 찍어서 올리는 이유는 가천대학교가 제가 편입학 시장에서 항상 일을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거의 편입학 모집 요강의 바이블 같은 느낌, 정말 잘 만들거든요. 그래서 모집 요강 정확하게 읽어보시면 이 안에 모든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이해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모집 요강 보시면서 뭐 함께 보시면서 지금부터 차근차근 내가 어떻게 봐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요, 보시면 전형 요약 및 주요 사항이라고 있어요. 여기 이제 겉표지를 지나고 나면 그래서 어느 학과는 무슨 시험을 보고 어느 학교는 무슨 과를, 어느 과는 무슨 시험을 보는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뭐 다 아시죠? 근데 여기가 자연계인데 영어를 보는 학과들이 있어요. 자연계인데 영어를 보는 학과들이 있으니까 이 점 꼭 주의하셔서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요거 헷갈리지 않게 시험 보실 때 꼭 확인하시고 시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뒤로 넘어가면은 전형별 모집 인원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모집 요강 보면 모집 인원부터 보시죠. 그죠? 가천대학교는 전년도와 거의 비슷한 상황으로 인문계와 일반과 학사 편입학 모집 인원이 선발되고요. 전형 일정은 12월 1일 목요일부터 원서 접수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12월 5일 월요일 오후 6시까지 되어 있고요. 밑에 서류 제출 마감 시한은 12월 1일 목요일부터 2023년 1월 20일 금요일까지 오후 5시까지로 나와 있는데 어떻게 모집 여러분들이 서류를 내야 되는지는 모집 요강 23페이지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꼭 내셔야 됩니다. 서류는. 그리고 이제 고사장 확인. 학생들이 제일 많이 헷갈리는 게 이 고사장 확인이에요. 고사장 확인을 이 필기시험 고사장 확인은 12월 21일 수요일에 하고, 그러면 내가 가천대학교 어디서 시험을 보는지 확인을 하는 건데, 학생들이 간혹 가다가 21일 날 시험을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고사장 확인이 2022년 12월 21일 날, 필기시험은 2022년 12월 27일 화요일입니다. 요거 정확하게 확인을 하셔야 돼요. 고사장 확인 날짜와 필기고사 날짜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간혹 가다가, 정말 간혹 가다가 학생들이 가천대학교 면접 봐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일반 편입이랑 학사 편입은 거의 해당되지 않고요. 면접을 보는 학과들이 있어요. 뭐 의료인력 및 유치원 교사 양성 관련 학과, 전문학사 학위 소지자들이 보는 제도가 있는데, 여기는 면접을 보고요. 재외국민, 그 다음에 외국인, 그 다음에 군입학 분들은 면접고사를 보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면접고사 본다고 표현이 되어 있는 겁니다. 또 이제 학생들이 제일 많이 이제 또 물어보는 게 이제 뭐 합격자 발표가 언제냐라고 얘기하는데 2023년 2월 6일인데, 사실 가천대학교는 어지간하면 조기 발표합니다. 2023년 2월 6일 전에 어지간하면 조기 발표할 거고요. 그 다음에 충원 합격자 발표 및 등록이 2023년 2월 10일부터 2월 17일 금요일까지인데, 뒤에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2016년 밤 9시까지 추가 합격 전화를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입시는 2023년 2월 16일 목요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이제 추가 전화가 엄청 돌 겁니다. 편입학 원서 접수 기간 및 방법은 쭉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읽어보시고, 원서 접수 시 유의사항, 네, 이거 읽어보셔야겠죠. 그 다음에 합격자 발표, 기분 좋겠죠. 보시면 되겠고, 2016년 충원 합격자 발표가 2023년 2월 16일 목요일까지 전화를 돌릴 수 있게 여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충원 합격자 통보 마감은 2023년 2월 16일 목요일 21시까지만 통보합니다. 이 내용은 이제 모든 학교들이 다 똑같습니다. 이제 이때까지만 합격자 전화 돌릴 수 있다라는 내용, 네, 확인하시면 되겠고, 일반 편입학 전년도와 인원 비슷한데 올해 가천대학교가 경영학부 경영학 전공에서 우선 선발 제도가 있습니다. 근데 뭐 몇 명 정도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밑에 빨간 글씨로 써 있어요. 우선 선발 모집 인원이 미충원으로 발생할 경우 일반 선발로 뽑겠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에 일반 편입학 그 다음 페이지가, 여기가 정말 잘 만든 내용이에요. 지원 자격 내용을 정말 명확하게 2학년 수료해야 되고 뭐 60학점 이상 들어야 되고, 이 내용들을 너무나 명확하게 다 써놨습니다. 네, 수료의 기준도 네, 확인하시면 되겠고, 쭉 내려보시면 뭐 다 아시죠? 이제 여기 전형 방법은 가천대학교는 자연계임에도 영어 시험을 보는 학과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체크하셔야 되고요. 전형 방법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연계인데도 인문계로 들어간 학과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네, 온라인 서류 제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우선 선발에 대한 내용들 나와 있는데 학사 편입학 모집 인원 있는데 여기 쭉 보시면 되겠고 나와 있는 대로 네, 한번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진짜 친절해요. OMR 카드 어떻게 체크하라고까지 나와 있어요. 필기고사 볼 때. 얼마나 학생들이 여기서 네, 뭐 <laughs> 네. 대충대충 하면 네, 그 다음에 거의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은 사실 해당 사항 거의 없을 텐데요. 의료 인력 및 유치원교사 양성 관련 학과 전문학사 학위 소지자들 해당 사항 되시면 여기서는 체크하시면 되고요. 쭉 내려가시면 농어촌, 특성화고교, 그 다음에 교육기능 기회균형 학생들 어떻게 선발하는지 나와 있는데 농어촌 전형 대상자나 특성화고교는 확실히 커트라인 좀 떨어지니까요. 이거에 해당 사항이 되시는 분들은 요 전형으로 쓰시는 게 좀 유리할 겁니다. 그 다음에 특성화 고등학교를 나온 학생들은 모집 단위별 동일계열 기준 학과에 부합해야 그 학과로 쓸 수 있으니까요. 요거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출 서류 안내사항에서 온라인 제출 날짜 확인하시고 지원자 유의사항은 뭐 당연히 봐야겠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떻게 뽑는지. 동점자 처리 기준이 이제 필기고사 같은 경우는 필기고사 성적 중 정답 문항자가 많은 자. 전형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전형료는 환불이 안 됩니다. 뭐 냈는데 내가 결제를 했는데 경제학과가 생각보다 경쟁률이 높아서 나 지금 다른 과를 쓰고 싶다. 전화해서 환불해 주세요. 저 다른 과, 이건 안 됩니다, 여러분. 한번 결제하면 끝입니다. 여러분들 뭐 이거는 확인하셔야 되고, 서식에 보시면 특별전형 신입학 확인서 이거 받으셔야 되고, 농어촌 이건 당연히 확인서 받아야겠죠. 내가 어디 사는지. 그 다음에 서식 3번이 뭐냐면 학교마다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가 2학년 수료 예정 증명서가 2학년에 지금 다니고 있는 학생들 중에 2학년 수료 예정 증명서가 발급이 안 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서식 3을 가지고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에 가지고 가서 네, 여기서 확인증을 받아오시면 됩니다. 네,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거의 대부분 교학처 가시면 네, 아주 잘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음은 이제 가천대학교 지원 요령인데, 사실 어디가 제일 낮아요? 그러면 거의 대부분 조경학과 얘기했었는데 이제는 그게 없고, 추가가 의외로 좀 도는 학과들이 의외로 좀 추가가 도는 데가 동양어문학과가 추가가 좀 돌더라고요. 그 다음에 경영, 와, 경영학과 예비번호 진짜 엄청 길게 줍니다. 엄청 크게 주는데 경영도 돌 때는 정말 기가 막히게 돌더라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경영, 경제, 영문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신문방송은 아무래도 좀 커트라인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제 좀 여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점수대는 좀 돼야겠죠. 그리고 가천대학교는 학생들이 가천대를 좀 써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가천대학교는 여러분들이 쓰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초반에 시험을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문제 자체가 조금 어려운 편이기 때문에 여기에 시험을 좀 보는 순간 어려운 학교 좀 대비가 된다 보시면 되고요. 관광 경영도 좀 돌 때는 돌아요. 아마 커트라인 점수는 학교에서 아마 알려주실 거예요. 몇 점대 하고 그 다음에 학원에서도 알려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동양어문학과, 여기가 좀 예비가 좀 돌죠. 그 다음에 뭐 부동의 제일 높은데 당연히 간호학과죠. 간호학과 엄청 높습니다. 그 다음에 간호학과가 올해 또 4명을 뽑아요. 학생 5명을 뽑고 간호학과 학생들 최선을 다해서 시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수학만 보는 데는 설비소방공학과가 좀 낫겠죠. 그 다음에 이건 지금까지 학생들의 학생들의 그겁니다. 네, 뭐 학교가 주지 않더라도 학생들의 점수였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는 수학 100%이기 때문에 컴퓨터공학과랑 그 다음에 전자공학과, 전기공학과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뭐 요강 다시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이 요강 꼼꼼하게 읽어보는 연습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앞으로 지금이 한 개 나왔으니까 뭐 이렇게 뭐 볼 수, 두 번, 세 번도 볼 수 있지만 이제 모집 요강 우르르 나오기 시작하면 끝도 없거든요. 정말 장난 아니게 쏟아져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모집 요강 꼼꼼히 읽어보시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입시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꼭 상담 받으시고 아마 이렇게 뭐 담임들마다 좀 다르겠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주 말이나 아니면 다음 주 초부터 상담이 진행될 텐데요. 여러분들 꼭 좋은 결정하시고 여러분들에게 맞는 학교 꼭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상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